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어찌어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저녁 시간이 되어서 깜깜합니다. 어, 어두운 저녁이라 이제 조명 아래에 다육이가 조금 덜 이쁘지만 오늘도 어, 다육 소개 한 가지 해봅니다. 마디바인데요. 마디바가 어, 참 대형종으로 쑥쑥 잘 크는 그런 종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또 프릴이 막 크게 되면은 대품으로 키우면 프릴도 멋지고 또 막 흘러내릴 듯한 웨이브가 굉장히 굉장히 어, 춤추는 듯한 그런 율동감이 느껴지는 그런 다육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디바가 참 좋습니다. 음, 키우기도 수월하고 키울수록 씩씩하게 잘 크면서 어, 또 큰 대품은 보기도 좋은 그런 마디바인데요. 그래서 이제 키우기가 수월해서 그런지 굉장히 국민 다육이가 됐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마디바가 핑크핑크하게 물도 들어가면서 큼지막하게 큰 마디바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날씨가 요새 그렇게 춥지 않아서 물을 막 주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마디바가 여름에 상태가 안 좋아서 어, 이렇게 아유 참 힘들 힘겨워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아주 상태가 조금 안 좋은 마디바가 있는데, 자세히 보면 입속에 입에서 이렇게 볼록볼록한 돌기 마디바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 이렇게 볼록볼록한 그 돌기 마디바는 또 시중에서 조금 더 음, 한 두세 배 비싸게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또 희소성도 있고 귀하 이렇게 흔하지 않으니까 나름 개인적으로 아 이렇게 돌기가 계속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기대를 가져봅니다. 이렇게 마디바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다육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